데이지. <clears throat> 자, 이거 버거.
버거!
그래, 버거 싶었다. 앞으로 햄버거 평생 먹게 해줄게. 아, 이 햄버거 고백 좋은데? 데이지한테 버거 고백 해봐야겠다. 아, 근데 데이지를 어떻게 만나지?
왜 이렇게 잠이 안 오지? 잠이 안 오니까 돼지를 세봐야겠다. 돼지 한 마리, 돼지 두 마리, 돼지 세 마리, 으뜸이 한 마리, 으뜸이 두 마리, 초록돼지 으뜸이 세. 나도 참 갑자기 으뜸 오빠가 왜 나와? 으뜸 오빠 잘 지내나? 보고 싶다. 아, 으뜸 오빠 카톡 프로필 확인해봐야지. 여기 있다, 돼지 왕자님. 어? 이게 뭐야? 디귿, 이응, 지읒, 기읒, 이응, 이응? 무슨 뜻이지? 에이미한테 물어봐야겠다.
여보세요?
에이미!
어, 왜?
아니, 다른 게 아니고 우리 돼지 왕자, 으뜸 오빠 카톡 프로필에 초성 무슨 뜻인지 알아?
프로필 초성?
응.
아, 내가 오빠한테 물어볼게.
응?
오빠!
왜?
오빠 문 열어도 돼?
아, 열지 마!
아니, 나 물어볼 거 있어서 그래.
아, 열지 말라고!
아, 문 연다.
안 돼!
아! 아, 똥냄새!
아, 열지 말라 그랬잖아!
아, 똥 싼다고 얘기를 하던가. 아우, 냄새!
어? 에이미! 에이미!
에이미!
엄마! 에이미 내 똥냄새 맡고 기절했어요!
에이미! 에이미! 이런 기절해버렸네. 그나저나 도대체 무슨 뜻이지? 잠깐! 데이지 귀여워? 이건 100%야. 내일 으뜸 오빠를 만나서 고백하는 거야. 이 동네 3대 여신 데이지. 오늘이 무슨 데이지? 오늘은 내가 고백하는 데이지. 으뜸 오빠, 에이미.
왔냐?
으뜸 오빠, 나 땀에 운동하셨어요?
아니, 라면 빨리 먹느라고. 에이미 몰래 먹어야 되거든.
땀까지 흘리며 열정적으로 음식을 대하는 저 태도 너무 멋있어.
데이지,
예?
매운데 무슨 간식거리 있니?
없는데.
없어, 없어. 그래. 재밌게 놀아라. 재밌게 놀아라.
그래, 내 마음을 고백하는 거야.
뭐라고? 아귀?
아귀, 아, 귀여워. 줄임말이잖아. 아귀, 아귀.
아, 그래? <laughs>
아귀.
근데 데이지, 십자가는 왜 한 거야?
어? 이거 십자가가 아니라 천사 날개잖아.
아!
천사.
<laughs> 날라가면 어떡하지? <laughs>
에이미 역시 천사야.
역시 우린.
야, 프렌즈.
근데 데이지, 코가 갑자기 왜 길어졌어?
어? 아귀 내 친구.
일라 일라. 데이지, 어제 나 민규한테 나 연락 왔는데 연락 와가지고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알아?
어? 글쎄.
<laughs> 나한테 숙제했냐고 그러는 거야. 이거 그린라이트지. 아니 숙제했냐고 해가지고 내가 당연히 안.
고백해야 되는데 에이미가 보면 부끄럽고 언제 하지? 어? 저건 나한테 몰래 보내는 하트 시그널?
야, 한으뜸이!
장다운!
장민철이 왔냐?
어, 맞다. 근데 때마침 데이지도 있었네. 아, 때마침 고백하는 날인가.
아, 민철 오빠 또 나 보러 왔네. 아, 피곤해.
장민철이! 내 방에서 놀자! 빨리 와!
아, 난 여기서
빨리 와! 빨리 오라고!
아, 그래. 아.
데이지, 우리도 우리 방에서 놀자. 어? 빨리 와. 아, 빨리 와.
알았어.
야, 그래가지고 민규 말고도 다른 애한테 연락한다니까. 빨리 와봐.
뭐야?
야, 너 근데 카톡 프로필 그거 자음 뭐야? 뭐라고 써놓은 거야?
그거? 다음 주 금요일 삼겹살 먹는다고. 다음 주 금요일. 그런 뜻이다.
데이지, 데이지 들어봐. 아니, 그래가지고 할 말 많아. 아니, 그래가지고 민규 다음에 내가 어디까지 말했다. 그거 민규 다음으로.
으뜸 오빠한테 고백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에이미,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큰 거야?
엄청 큰 거.
아, 엄청 오래 걸리겠네. 알았어, 갔다 와.
갔다 올게.
잠깐, 데이지가 으뜸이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 설마 으뜸이도 좋아하는 건 아니겠지? 아, 한으뜸이.
왜, 장민철이?
너 이상형이 어떻게 되냐?
데이지 똥 싸러 출발이야.
갑자기 내 이상형?
아, 아니, 여자 소개시켜주려고.
여자 소개? 내 이상형은?
이상형?
내 이상형은 다른 거 없고 한 개면 된다.
뭔데?
내 이상형은 음식 많이 남기는 사람. 음식을 많이 남겨야지 내가 더 먹을 수 있거든.
음식 많이 남기는 사람? 우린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평생 이루어질 수 없겠구나.
뭐야? 지진이야?
야, 내가 나가볼게. 데이지?
장민철이 무슨 일이야?
야, 한으뜸이, 아, 나 미안하다. 약속 있는 거 깜빡했네. 야, 나중에 보자.
장민철이!
야! 아!
음식을 남긴다는 건 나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거야. 장민철 씨? 고마워요.
아, 콧물이야.
야! 장민철 씨, 장민철 씨는 사랑하는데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느낌 알아요?
알아.
그럼 제 마음도 잘 아시겠네요. 마음이 너무 아파요.
나도 너무 아프다. 내 마음이. 데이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데이지, 잠깐만 일어나 줄 수 있겠니?
뭐 하시는 거예요?
잠깐 일어나.
장민철 씨, 나이 마시는 거예요? <laughs> 너무 웃기다.
웃기다고? 데이지, 이리 와봐. 데이지, 하늘로 날아갈 준비 됐나? 아, 간다!
날아가자! 날아가자! 날아가자!
아, 이상하다. 아, 밥 먹었는데.
날아가자!
<laughs> 데이지, 웃으니까 훨씬 더 귀엽다.
진짜요? 아, 오늘 장프랭클린 씨 덕분에 기분이 한결 좋아졌어요. 진짜 좋은 사람이네요, 장독대 씨.
지금이야. 햄버거로 고백하는 거야.
아, 맞다. 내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가족들하고 오늘 고기 뷔페 가기로 했거든요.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안녕. 우리 동네 3대 여신 데이지 고기 뷔페 공격하러 출발이야.
데이지 버거 싶다. 버거 다음 안 돼. 오늘 꼭 고백해야 돼. 고생 어디로 갔지?
어? 민철 오빠?
에이미, 잠깐만.
아, 제가 여기 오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
안 되겠다. 마음 접게 잘 말해야겠다.
오빠, 저 사실은 오빠가 누구 좋아하는지 다 알고 있거든요.
진짜? 내가 데이지 좋아하는 거 알고 있었구나.
상처 안 받게 잘 거절해야겠어.
그러니까 그 사람 마음을 제가 잘 알거든요.
데이지가 나에 대해서 말했나 보네.
그 사람이 오빠 안 좋아한대요. 자꾸 이러면 부담스러워서 앞으로 평생 안 볼 수도 있고 그냥 좋은 오빠 동생 사이로 지내고 싶다고 그 사람이 그러네요. <laughs>
알려줘서 고맙다. 이건 너 먹어라.
<laughs> 개정신 좀 봐. 손수건을 그냥 가져갈 뻔했네. 잠깐만, 혹시 민철 오빠가 나 좋아하는 건가? 어?
뭐 먹어?
에이미랑 장마철 씨? 아, 역시 에이미는 예뻐서 인기도 많네. 장프랭클린 씨가 날 좋아할 리가 없지. 괜히 오해했네.
안녕.
마음 정리 잘 하겠지. 잘 말한 것 같아.
에이미, 나 요새 좋아하는 사람 생겼잖아.
누구?
6학년 오빠인데 내가 복도에서 마주치면 알려줄 테니까 나 오빠한테 이렇게 밀어줘, 알겠지?
<laughs> 밀릴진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우리 데이지의 새로운 사랑이 찾아온 거 축하해.
하루땀이.
왜 장민철이?
아, 너 여자 좀 소개시켜줘라.
장민철이! 또 다 있으면 내가 만났지! 내가 여자 어딨어?
<laughs> 야, 게임이나 하자.
오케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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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민철이! 내 이상형? 내 이상형은... 내 이상형은 음식 많이 남기는 사람! 음식을 많이 남겨야 내가 다 먹잖아! 미안하다, 데이지. 내 동생 에이미의 평생 절친으로 남아줘라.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